돌리 형 오늘 스물네 시간 방송가?
아니 근데 이십사 시간까지는 안 걸릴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저녁 먹기 전에 끝나지 않을까? 금방 깰 것 같은데 노멀이면은. 반갑습니다. 하이요. 아니 오늘 카멘 초행이 그러면 누구누군가요 그러면?
저랑 그다음에 감블러랑 실프요.
실프 세 명.
그렇습니다.
아이 뭐 그럼 금방 깨겠네 저기.
맞아, 금방 깰 것 같아요.
어.
저거 거의 초행이나 다름없습니다.
아니야 언니 잘할 수 있어.
우리 파티에 지금 대황 에스더 팔 강 엘라님이 계시는데 지금.
아, 숙제 파티라 생각할게요.
숙제 파티인데 약간 기출 반영.
우와, 카멘 더 퍼스트. 아, 진짜 엄청난 웜 톤이구나. 센 놀았네 진짜.
릴카님도 다른 세계관에선 카멘 더 퍼스트.
어, 어떤 세계관이죠?
운이 좋았던 세계선.
아, 아니 누가 말했어?
미안합니다.
진짜.
아니, 엄청 싸게 깎으셨죠, 구칠.
나 잠깐 숨 막혀. 나 지금 어떡하지? 나 잠깐만 힘든데.
어, 떨린다.
저 그냥 공대장님이 하란 대로 할게요.
저도요.
곱삼살이 다들 알고 있죠? 곱삼? 곱삼풀을 자리에서 막 팍팍 던지는 거랑 뭐 그런 게 있다고 유튜브가 알려줬습니다.
두 명씩 짝지어서 그거 할 때 일, 이 번, 삼, 사 번 이렇게 하나요?
그렇게 할까요?
대머리님이랑 하면 될까요?
저랑 같이 갈까요, 누님?
아, 예, 예, 그럽시다. 대머리 씨랑 갑시다.
대머리 씨.
어, 뭐야?
오, 버프 맛있는데? 뭔가 나올 것 같은데, 뭔가 나올 것 같은데, 뭔가 나올 것 같은데. 뭔가 나올 것 같은데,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시즌 일 호 누가 쳤어? 누가 쳤어? 이거 뭘까요?
촉수를
파괴, 파괴, 파괴해야 돼요. 파괴해야 돼요. 남은 거 파괴. 그 가운데 무력, 가운데 무력.
가운데 무력이래요.
아, 다 너무 잘한다.
너무 빡수가 아니야?
어, 가시, 가시.
야, 뭐, 뭐, 머리를 못 들어왔어.
무리를 못하니 삼관문에 원투원 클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상하다. 피오로긴 쓰는 게 있다 그랬는데. 피오로긴. 정제된 유기체 나왔어. 피오로긴이 뭘 정제해줬음.
어디 갔는데요?
어, 곱삼, 곱삼.
곱삼, 오케이, 곱삼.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죄송해요.
뭐야 이거? 무력? 무력?
뭐, 뭐, 어, 바닥이 왜 저래? 바닥이 왜 저래?
이건 피오로긴 하는 거구나.
지금 선생님들 즐기고 있는 것 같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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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거 알려주시는 거 아니었어요?
쌤들 너무.
오!
나, 나 날라왔어.
아이고 죽어버렸네. 어, 뭔가를 해야 될 텐데, 뭔가를 해야 될 텐데.
왜냐면 제가 없거든요.
따가랐다. 이거 시정이야.
어, 시정이에요?
실프 시정이야? 나 시정 된다 그러면은?
아니야 이거 시정 아니야?
시정 아니야? 아, 까비.
그냥 간단하게 하나 설명해드리자면 이번에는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이팅!
어떻게 실프야 완벽히 이해했어?
쉽네. 어, 어 쉽네.
오케이,
이걸 왜 파괴를 못했지?
맵에 뭔가가 구멍이 뭔가 구멍이 뭔가 구멍이.
가시,
요리긴.
어, 왜?
와.
와.
어, 가시 나왔어요.
오.
야, 가시 바다 육수. 구멍 막아.
오, 감블럭콘 요.
훌륭해.
아, 너무 잘한다.
유기체 다 내꺼. 유기체 다 내꺼. 바닥 뭐야? 바닥 뭐야? 바닥에 뭔가 없나? 오. 누구?
된 거야? 됐나?
어, 뭔가 다른 게 나왔어.
나랑 누가 지금 단짝이야?
나 왜 혼자?
릴카 누님.
여기.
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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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디 감?
아니야.
몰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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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가자. 여기 다 파괴해.
몰라, 에라 모르겠다.
아, 이거 얼추 되는?
어, 나
여유는 있어가지고.
뭐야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
올라가야 된다고?
어.
아!
저런.
야, 이거 깨야 돼. 지금 깨야 돼. 뿌어님 찬조 마지막으로 뺐을 수 있어.
아, 그러네. 아, 맞네, 맞네.
아!
우리 그냥 일, 일, 이, 삼, 삼, 사, 사 할까요?
실프야, 형만 따라와.
오케이. 돌리 형 어딨어?
일로와, 일로와. 영차, 영차. 파괴폭탄 던져. 여기다가 파괴폭탄.
어디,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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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닥에, 여기 바닥에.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피하고.
이거 히든 타이밍이 언제지?
어?
야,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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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뺏어.
같이 붙어. 비벼, 비벼. 존나 비벼, 존나 비벼.
근데 이거 왜 순서대로 올라가야 돼? 한 번에 다 가면 안 돼요?
두 명씩밖에.
아, 아, 부모님. 아, 해봐야 되는데. 아.
뭐야?
아.
가래떡이다. 이게 무슨 또 모찌.
아니야?
시루떡, 시루떡, 시루떡.
눈이 있는데 눈? 눈 뭐야 이거 눈?
그러게 뭘까요?
밟은 다음에 터트리면 다.
눈이 먹었.
어, 이거 다 터트리면 안 되지 않나?
리필 한번 해줌.
나도 한번 루티란의 긍지를.
어?
예.
어?
왠지 왠지 여기 깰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어떡하지?
반드시 해야지.
나 남바절지 남바절지 나만을 위한 용매.
와, 바드 잔열 나올 듯. 이거 진짜 잡아도 돼? 그냥 장난치는 건데 지금?
알았어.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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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아, 이런 식으로 옥트라이를 하시겠다.
놀랍게도 패턴은 다 봤음. 어딘가에 어딘가에 뭘 뭘 했다 뭘 했다 뭘 했다. 뭔가 여기 아니 이걸 또 밀렸네. 아. 이야.
자, 여기는 뭐 아이템 뭐드나?
이쪽.
여기 시장?
어? 서프라이즈!
이거 이거 낙서가 있어요.
이거 카운터 순서가 어떻게 돼요?
순서를 정해야 되나요?
그럼 느낌껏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카운터가.
일단 갈까요? 한 삼 분 뒤에 터질 공대입니다, 여러분들.
정치질 한다고?
<laughs> 뭐라고요?
아, 뭐 단어가 비슷하긴 하네요.
그렇게 들릴 수도 있기는 해.
아, 얘는 뭐 별거 없나 봐요.
음, 되게 느리다.
어, 느릿느릿해가지고 그냥 저 패면 되네.
아,
이거 뭐예요?
변신?
여러분들 하셨습니다.
네? 뭡니까?
내전을 부리는 악마에게 집중하라는데?
여기서
어, 어, 뭘 발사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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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내 릴카님의 움직임을 바꿨는데 저 녀석이 뭘 발사했거든요?
아, 이거 뭐야?
하얀 거를. 그거에다가 카운터를 날려주고 터트렸어. 그 다음에 걔가 뭘 또 던졌는데 그거를 카운터 아무도 안 치니까 터져서 다 죽었어. 계속 카운터를 쳐야 되나봐.
아니 근데 마왕님이 좀 눈썰미가 좋네. 눈썰미가.
네.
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딱 하고 한번 또 가볼까요 그러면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자리 찾으러 가다가 또 터질 것 같아.
자, 내가 일 번.
여기쯤에서
어? 됐나?
일, 이, 삼.
삼, 아.
어,
이게 근데 타이밍이 좀 빠르다 되게.
그럼 빠르지. 그리고 방금 전에 마왕님 좀 뭔가 이상함을 느끼지 않았습니까?
네, 구슬이 날 뚫고 지나갔습니다.
<laughs> 조금 더 뒤로 오세요. 조금 더 뒤로.
자, 이거를 빠진 다음에 된 거죠?
어, 그치. 한 요쯤에서 요쯤에서.
야, 루야 진짜 쳐야 돼 이번엔.
일,
일, 이, 사.
나온 다음에 위로.
어? 어, 아니,
아니.
뭐야, 누가 묻힌 거야?
메라님.
아, 아 죄송합니다.
난 오늘 세상을 잃었다. 자, 순서 잘 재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아, 야, 나 아파. 야, 야, 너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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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좀 떨어져.
어, 어,
갈증 리퍼 너무 붙었어. 나 너 개 아파.
어쩌라고?
어쩌라고 해버리네.
아니, 어쩌라고? 너가 나보다 단단하잖아. 난 아프지도 않았어. 엄살 심하네.
됐다.
됐다.
나이스.
이제 뭐야?
파란색.
오.
달립시다. 파티 챙겨서 같이 가. 오, 저기.
어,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저 뭐야? 아, 리퍼 저기.
아니, 이거 그때 타임 아니었어?
실프야 멋있었다. 마왕님, 아제나 써야 될 타이밍이 뭐냐면은 갑자기 얘가 날개를 펼치면서 반개를 끼거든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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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히든.
나이스.
얘가 이제 얼어요.
오, 얼어버렸어. 오, 꺼져라.
즐겁다.
달립시다. 달립시다.
노란색 줄에 당하면 낙사입니다.
네.
잘 가시고요. 쳐줘 쳐줘 쳐줘.
멀었어.
이게 패턴 다 본 건가요 이제?
아니,
아니 여기 좀 많아요.
오늘 희대의 명장면 하나 뽑았다. 그래도 실족이가.
야, 갈증 리퍼 같이 가.
어, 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나, 나 감자, 나 감자.
너무 앞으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 몰라, 난 갈래.
넘어오셔야 돼요. 넘어오셔야 돼요.
넘어와.
실프야, 실프야, 실프야.
무릎 꿇을게요.
너가 날 죽였어. 너가 날. 안돼. 어, 미안.
저 먼저 달려도 되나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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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빨리 오면 카운트 안 나와. 여기서는 너 봉인 해제도 돼. 달려도 돼.
오케이, 달릴게.
근데 조건이 있어.
카운터 쳐줘야 돼 앞에서.
어 이거 왼쪽.
자 이거 못 피하겠다 싶으면은 신형 준비해요. 못 피하겠다 싶으면은 기다렸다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예. 아, 나 써버렸어.
아니 아니야 지금 쓰면 안 돼. 지금 쓰면 안 돼.
써버렸어.
여기 안전 여기 안전.
와 됐다.
오 이걸 다 살아?
아니 다 너무 잘하는데?
나 한 파티 다 사라질 줄 알았는데 뭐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어 잠깐만 마왕님 여기서 마왕님이 제일 중요해요. 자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롤롤롤롤롤롤롤롤 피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서 실리안 여기서 실리안. 나이스.
뭐야 내
근데 너무 가까웠다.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나이스. 아니 근데 마왕님 이걸 아니 어떻게 한 거야?
그래서
아니 근데 마왕님 여기 안 봤다고요?
아니 근데 방금 알려줬잖아.
아니 근데 눈치껏 한다는 게 좀 신기하네.
여러분들 화면이 다 앉아가지고 손을 드는데 그 손 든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그냥 글로 뛰어가면 되나요?
저 그냥 마왕님 브리핑 입고 그냥 갈게요. 그냥 머리 박을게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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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왼쪽 왼쪽 왼쪽.
달려 왼쪽으로 왼쪽으로 달려가지고 이제 칼을 무력을 해야 돼. 됐다.
나이스. 어 마왕님 저 어떡해요? 머리 뭐 생겼어요?
어, 그 밖에 똥 빼, 밖에 똥 빼. 이거 그거 패턴이다.
뭔데요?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나 못 들어가.
어 뭐야 이거?
나 치명상.
아 치명상.
왜였지롱?
와 알비온 패턴.
오.
나이스.
어딘데도 피할 수 있다 알비온 패턴.
여기서 무조건 리트지.
파란 장판 빼고 들어오고.
어이구. 빨간 거 나중에 터지면.
오? 왜 아무도 안 죽지? 아니 왜 잘하는 건데 도대체? 아니 벌써 여기까지 왔다고?
아.
아이고 그거 패턴 아니야. 나쁜 패턴 나쁜 패턴.
나쁜 패턴.
제 착한 패턴 있어요?
개지랄 개지랄이었니?
아니 여기까지 왔다고? 아 여기서 리트하겠다. 어 여기서 리트하겠다.
설명해 루야 이거 뭔데?
장판 바닥 피하기 빨간 거 이거 그거잖아. 빨간 거 피하는 거.
뭐 아니 어, 어 아니 어? 어? 아니 눈이
아 이거 저 그 검은 거 맞았던 것 같아요.
아니 나 딜을 좀 사살해야겠는데 내가?
이게 근데 좀 빨리 밀리고 있는 거죠?
어 딜이 엄청 잘 밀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첫 번째 이렇게 온다고?
근데 우리 일격 이격 뭐 이런 거 안 적었잖아.
아 마왕님이 해주겠지 예습했다며. 여왕님이 해주겠지 일격.
간다 갔다.
어? 죽었는데?
리타님 죽었으니까 그냥 리하자요.
머리 누굴까?
아 빙글빙글.
미안합니다. 아 뭔지 몰라서 무서워 죽겠네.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터진 대로. 오.
아니 나 육 스택이잖아 잠깐만.
요 육 스택이면 스치면 죽을 텐데.
아.
육 스택은 죽어야지. 그 이제 스페이스바 아끼세요 여러분들. 스페이스바로 진입.
아,
자, 못 본 사람은 따라와요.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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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요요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나이스. 자 그리고 모두 모여봐요. 쫓아와봐요. 이제 G 누를 거거든요. 좀 이따가 아. 여기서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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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아니 이제 안 되죠.
오 실프 보여줘.
아.
실프 보여줘.
아 미안해.
아 실프 배드 보이네 배드 보이.
너무 갑작스러워가지고 저게.
자 이제 집화예요. 아홉 시 조심 아홉 시 조심.
아홉 시.
이제부터 낙사예요 여러분들.
개쩌는 거 맞지 않아요?
어 뭐야? 아니 내 파티 왜 다 죽었어? 잠깐만 뭐야 이거?
무서워라. 똥이 겹쳐있어.
오, 나 죽을 듯.
안돼 죽었어.
근데 확실히 릴카누님이 세긴 세네. 릴누님이 있을 때는 뒤로 쫙 밀리다가 여기서 그거 쓰면은 재밌기는 함. 어?
이거 집화가 안 되나 보다 까비.
근데 방금 전에 마왕님
내가 했어야 됐어. 알아 알아 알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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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니나브 니나브 오케이.
오늘 저 치명상이 십이 스택인데 이거
우와 왜 살아있음? 왜 살아있음?
아이 감물러 또 나 혼자 있으면 독특할까봐 와줬구만.
아 얘랑 왜 폈네. 아.
오. 내가 살기 위해서 먹어야겠어 이거는. 어.
아 이거 이렇게 먹으면 되는구나.
마왕배기.
어? 마왕배기?
어,
어?
마왕배기 실프님 거.
도대체 첫트에 지파를 어떻게 간 거지?
아.
만찬 마지막이니까 이번에 깨고 심하게 치면 될 듯? 설마 만찬 또 먹으러 나갈 거야?
아,
아니잖아 아니잖아. 만찬 안 먹을 거잖아. 이제 여기서 깰 거잖아.
그만하고 싶으신가요?
어? 아니에요. 아예 다들 성장했으니까.
아 정말요? 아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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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뭐냐?
안 되면
어어어 나, 어, 난데 아, 아, 나! 아니 이거 나였어?
만찬 드시려고.
저희 밥 먹고 갑시다. 하하하.
나가기.
실프야 괜찮아?
어 나 지금 초집중 중.
오케이 사두령 거.
아, 아, 말 걸어가지고 아, 아, 입 한 번 열었는데 죽었네. 아,
실프야 집중했어야지.
덜덜덜.
니나브 준비.
니나브 준비.
니나브 발사.
삼 버블.
뭐야? 아 늦었네.
안전하게.
실프야.
절대 안전.
아, 아, 집중했냐고.
괜찮아?
말 걸지 마.
진짜 망가져.
실프야.
제가 어글이에요.
실프야 괜찮지?
아,
할만하지 할만하지?
어 이제 그냥 느려 보여.
그지 그지? 이제 좀 있으면 니나브 나온다잉.
아!
어.
말 걸지 마.
실프야 실프야 다 왔어 다 왔어. 니나브 let's go.
니나브
실프야 빡딜 빡딜.
어 빡딜.
완전 딜타임 완전 딜타임.
어 이십 줄
아 잠깐만 나 조금 안 됐나?
어.
완전 딜타임.
오 다 박았다. 와우 육십육.
육십육.
이러면 거의 된 거 아니?
뭐 해치웠나? 모두 모여 모두 모여 모두 모여 모두 모여 모두 모여. 스페로 나가.
먼저 빠지면 안 돼요.
실프야!
어 스킬 쓰다가 씨
실프야.
근데 선생님 셋 있어서 될 것 같긴 한데.
난 실프랑 같이 성클하고 싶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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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조금 더 위로. 어어 설백님.
아니 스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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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
아니 스페로 안 될 텐데.
너무
인간신앙.
오? 살았네?
살았으면 됐어. 살았으면 됐어. 막격 되시는 분?
저요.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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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해줘. 웨이도 쓰면서 이제 이거.
한 거야?
오!
잡았다. 이거는 이제 죽었다.
좋아 좋아 좋아.
됐다.
돌리 형.
어?
파이팅.
아, 됐다.
오케이.
깨줘.
실프가 없으면 난 깨고 싶지 않은걸.
개소리 하지 말고 이제 깨줘.
안 되겠, 안 되겠다. 사멸로 치면 안 되겠다.
먹어야지.
실프가 없으면 난 추력이 약해지는걸.
아니, 저녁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나 전투력이 약해지고 있어, 실프야. 아.
고생.
어? 고생이라고요? 아직 안 끝났는데?
네 줄!
한 번 더 할까요?
두 줄, 두 줄!
고생하셨어요.
끝났어!
움직이기, 움직이기, 움직이기.
나는 안 돼! 안 돼! 실프가 없는 클리어라니.
난 지금까지 가짜 서포터였어.
나이스. 뭐야, 블러님 찬조 뭐야?
찬조 뭐야?
어, 그러네.
저희가 클리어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 근데 패턴 다 보고 깬 거니까.
아니죠. 이거 아쉬, 아쉬우시면 그 더 퍼스트 한번 가셔도 돼요.
잡았다 도르.
아!